하나를 택하라고 한다면 저라면 아무래도 꼽겠습니다. 이마 부위의 볼륨을 살려주는 방법으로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방법이 바로 지방이식 혹은 필러 시술일 텐데요. 일단 필러 시술의 경우 가장 큰 장점은 간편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필러 시술의 장점은 비용입니다. 반대로 이마에 있어 필러 시술의 가장 큰 단점은 역시 모양과 지속력일 것입니다. 지방이식의 경우 가장 큰 장점은 모양이 보다 자연스럽고 유지력 면에서 월등하다는 것입니다. 또 지방이식은 필요한 만큼 지방흡입으로 지방을 채취하여 진행하기에 용량의 제한이 거의 없습니다. 지방이식의 또 다른 장점으론 지방이식을 위한 피하 지방 채취를 통해 우리 몸의 피하 지방이 많은 부위, 즉 군살을 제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반대로 이 부분이 지방이식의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. 지방이식을 하려면 지방흡입이라는 단계를 반드시 먼저 거쳐야만 합니다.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번거롭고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마 시술에 있어 필러 시술과 지방이식술의 장단점을 비교해 봤는데요. 어느 정도 필러와 지방이식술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전제하에 설명을 드린 것 같아 조금 죄송스럽지만 다음 기회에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설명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의 경우 이마 부위 필러 시술 그리고 지방이식 모두 많이 하고 있지만 만일 누군가가 저에게 이마 부위에 있어 필러와 지방이식 중 더 좋은 시술 하나를 택하라고 한다면 저라면 아무래도 자연스러움과 유지력 면에서 월등한 지방이식을 꼽겠습니다. 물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술하는 의사의 경험과 술기의 섬세함이니 이 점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